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몬스터 타이쿤 23회차로 찾아왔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야, 몬스터 타이쿤 되게 오랜만인 것 같지 않냐? 근데 나는 몬스터 타이쿤 4일 만인데. <laughs> 편집본을 보는 여러분들은 한 일주일, 아니 2주 만에 보는 걸려나? 자, 그럼 오늘도 한번 몬스터 타이쿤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괴물원 수입부터 확인해야죠. 쿵짜짜 쿵짜짜. 저번 21회차 조회수는요 55,000 조회수로 55 골드코인이 되겠습니다. 와, 좋아 좋아. 55 골드코인에 이어서 총 몇 개냐 이게. 잠깐! 야, 어째 숫자가 늘었다? 나 방금 4코인 갖고 있지 않았어? 근데 왜 100코인? 이거 설마 오류인가? 야, 나이스! 야, 오류 이거 내 잘못 아니다. 이거 운영자 잘못이다. 운영자 잘못. 예? 제 잘못 아닙니다. 에이, 뭐라 못하게 빨리 도망가야겠다. 자, 오늘 몬스터 타이쿤 바로 시작합니다. 자, 어디 보자. 오늘의 세일부터 확인해. 어? 야, 이거 내 눈이 잘못된 거 아니지? 이거 뭐야? 은하의 돌을 왜 오늘의 세일에서 팔고 있어? 그리고 이거 원래 가격이잖아. 돈코인 하나면은. 뭐라? 은하의 가격 오른 거 아니야 이거? 잠깐. 은하의 돌 가격이 올랐다. 달러 하나로 올랐어요, 은하의 돌 가격이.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어쩔 수 없죠. 그래, 괜히 오류가 난다 싶었어. 어? 그래도 괜찮아. 이거 바꾸면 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0개. 그 다음에 잠깐. 그러면 오늘 신의 상점에는 어떤 아이템이 나왔을라나? 이거 좀 가보자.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Open the 신의 더 상점. 어? 누구세요? 아니, 왜 잡상인이 들어왔어 여기에? 아니, 직원 어딨어, 직원. 여기 박사님! 잡상인 들이지 말라 그랬죠? 아, 안 사요, 안 사요. 나가세요. 안 사요, 할아버지. 나가, 나가. 자, 잡상인은 나가셨고, 신의 제단에 가가지고 신의 돈을 일단 먼저 살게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여분으로 5개 남겨놔야 돼. 신의 돈을 아니, 은하의 돈을 사야 되거든. 그리고 오늘의 신의 무기는 짜잔! 뭐야 이거? 바람의 검? 뭔가 애매한데 바람의 검 멋있을 것 같지가 않은데? 아, 이거 허접해, 그래픽이. 그렇죠. 픽셀로 된 이 허접한 그래픽 때문에 뭔가 멋있을 것 같지가 않아. 아니야. 오늘은 신의 무기를 사지 않겠어요. 왜냐면은 이거 6개잖아? 내가 사고 싶은 건 이거 뱀파이어의 송곳니거든. 이거 뱀파이어의 송곳니를 사면은 엄청나게 멋있을 것 같아. 내 종족이 바뀌는 거잖아. 조류에서 뱀파이어로. 그러면은 오늘만 좀 참읍시다. 내가 좀 참아서, 참고 싶어서 참는 게 아닌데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아이, 근데 갖고 싶네. 에이, 아니야, 미련 갖지 말자. 자, 그럼 오늘의 몬스터 바로 확인하러 갑니다. 출발! 짜잔. 관리실 안으로 들어오면, 어? 어라? 내 오늘 왜 이러냐? 이거 내 눈이 이상해? 닭! 닭을 왜 잡아? 닭을! 널린 게 닭인데! 야생가도 널린 닭을 그냥 이거 농장에 가가지고. 근데 위험도가 뭐 6개가 다 붙었냐 별이? 눈빛이 보통 닭이 아닌 것 같긴 한데 이게. 아니 그래! 잠깐만, 추가 미션도 있네. 닭 구출 보상은? 야, 닭 잡은 만큼 보상을 해준다고? 대박. 야, 개이득이잖아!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되네. 그러면 일단은 은하의 돌을 챙기고, 잠깐만, 근데 뭔가 이상해. 이게 닭이 그 배경에 비해서 많이 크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보통 닭이 아닐 거란 말이지? 거대 닭인가? 모르겠어. 자, 아무튼 전송장치 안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슝! 출발! 어이, 도착했다. 늘 짜릿해 이거. 여긴 어디야 근데? 농장인가? 농장 창고 아닌 것 같은데요? 일단 밖으로 나가보자고. 오늘의 몬스터는 과연 어디에 있을지? 몬스터씨 나오세요. 뭐야? 트럭도 있네? 오늘 차를 타볼까? 일단 차문을 열어. 아, 뭐야 이거 차문을, 차를 못타게 만들어놨어 이거. <laughs> 이상해. 잠깐, 이거 닭장 아니야 닭장. 야, 닭 한 마리, 닭 한 마리. 오! 이 닭을 어떻게 구출시키냐? 야, 나가라, 나가라잉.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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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네가 나가야 내가 돈을 번다 이 자식아. 나가. 먼저 가. 됐다, 됐다. 다신 들어오지 마. 좋아. 근데 닭이 더 없는데? 닭이 어디 있자? 이 닭이 타고 싶어도 닭이 없는데? 아니 그러면 닭은 어디? 닭! 야, 닭이 하늘을 날아다닌다. 저거 뭐냐? 이 무슨 저 난리난. Oh my god. 저 뭐야? 저건 돌연변이 닭이잖아. 아이, 심지어 수닭이야. 저걸 어떻게 다 잡아? 어디 한번 가봅시다 이 자식들아. 잠깐만, 주변에 닭들 널려있네 이거. 이거 어떻게 나중에 잡아가겠다. 기다려. 일단 내가 목표는 닭부터 잡고. 너 일로와. 한 마리 더 놓치마. 빵! 빵! 잡았고. 일단 한 마리. 일로와. 또 어디 있어? 아, 잠깐, 나 마비 먹었는데. 아, 마비 먹었어. 저리 안 가. 프리즈 얼리기. 야, 안 오는데? 뭐야, 털 때문에 안 오나? 즉사검, 즉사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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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 어디 갔어 또? 일로와. 너 일로와. 안 와. 야, 다 도망갔다. 하나, 둘, 셋, 빵! 맞은 거겠지? 맞았어, 맞았어. 안 맞을 리가 없지. 일로와. 어디 갔어? 또 닭 한 마리 있었는데 어디 갔어? 딱 기다려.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래, 좋다 이놈아. 오늘 저녁은 닭 한 마리 철판볶음이다 이놈아. 요, 이요, 꼬꼬다, 꼬꼬꼬, 빵! 오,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으아, 야, 직사 안 떴으면 나 진짜 죽었다. 와! 그래도 다 잡긴 잡았네. 그러면 이제 목표는 우리 닭들인가? 잠깐만. 야, 그 전에 은하의 돌이 반응했잖아. 은하의 돌이. 오, 좋아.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닭만 잡아가면 되겠구만. 여기 씨앗도 마침 있겠다. 닭아, 이제 넌 가야 된다. 누구랑? 나랑? 어디에? 저승에. 기름 속으로 들어가자 이놈아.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이거 설마 설마. 야, 안돼 안돼 안돼. 나 닭 한 마리도 아직 못, 아니, 한 마리밖에 못 보냈어. 아, 어휴, 겨우 도착했네 이거. 일단 이거 벗어. 오, 좋아요. 자, 문을 열고 나가면 어디 보자. 그러니까 오늘의 추가 미션이 이렇게 해자 미션인데 잡은 닭의 수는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이거 말이 돼 이게. 야, 근데 그건 맞아. 내가 코인 왜 안 줬냐? 코인 안 줘, 코인! 이 들어왔네, 들어왔네, 들어왔네. 오, 오가 아니잖아. 야, 이렇게 그 개꿀 미션인데 이거 코인 하나밖에 못 벌었. 아휴, 내가 미친다, 미쳐. 아유. 자, 그러면은 오늘의 목표는 어쨌든 간에 닭이었으니까. 아, 잠깐만. 근데 어디 봐서 이 닭이 내가 아까 잡은 닭이랑 똑같이 생긴 거야. 미치겠네 이거. 아이, 모르겠다. 닭이나 풀러 갑시다. 아유, 내가 미쳐 미쳐. 아이고, 내가 늙어 늙어. 이상한 닭을 잡아오게 하고 말이야. 자, 오, 야, 오, 메갈로도스 오랜만에 보니까 진짜 멋있네. 고퀄리티 보스를 많이 잡았구나 내가. 자, 그러면은 짜잔, 여기가 바로 닭들이 살 닭장입니다. 예, 일명 닭장이라고 부르죠. <laughs> 자, 녀석들을 빨리 풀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과연 나왔다. 이야, 진짜 수탉이네, 수탉. 야, 진짜 닭같이 생겼다. 야, 이게 닭이지, 이게. 마인크래프트의 닭은 닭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닭이지. 돌연변이다. 이름이 왜 저래, 저거. <laughs> 근데 아무튼간에 이 사육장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할머니 집에 있는 농장 같은 느낌을 제가 한번 꾸며봤습니다. 자, 저렇게 미니 창고도 있고, 이렇게 닭들이 쪼아 먹을 수 있는 사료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뭐 딱히 소개할 게 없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무시무시한 괴물 같은 몬스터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